오늘 많은 사람들이 세상적인 권세, 권력 그 앞에 그 자신을 자랑하고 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옵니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질 때, 그 순간 예수를 마음속에 영접하고 받아들일 때 그 사람은 구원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복음, 이 복음을 우리가 믿고 담대하게 증거하는 자가 되며 사람들에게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담대하게 예수 믿는 우리들처럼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담대하게 살아나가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사도행전 새벽 부흥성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사백구십팔 장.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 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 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사, 석방될 수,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간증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일들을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볼 때 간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우리가 마귀의 자녀였던 우리들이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고 죄인으로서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그 죄 용서함을 받게 하시고 심판에 이르지 않게 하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하시고 또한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받지 아니하며 손을 얹은 즉 낫게 되는 이와 같은 역사, 성령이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그 역사하는 삶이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세상에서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이죠.
예수님을 믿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고 인도하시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이 놀라운 삶의 변화, 이것을 우리가 믿고 순종해 나갈 때 우리의 삶은 세상을 부러울 것이 없고 세상 과거에 따르던 그것들 배수물처럼 여길 수 있게 되는 사도바와 같은 그와 같은 삶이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새 생명을 얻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며 최고의 축복을 받는 귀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부럽지 아니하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이 사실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쁘고 날마다 순간순간 주님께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이와 같은 삶, 이와 같은 삶이 간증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꼭 간증이라고 해서 사람들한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살 때 내 자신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 말할 수 있는 것이고 어둠의 세력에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지으면 내 자신이 알고 있고 어둠의 세력이 알고 있고 하나님이 알고 있고 세상 사람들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죄에서부터 벗어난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고 또한 흰눈처럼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보혈의 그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며 얼마나 누리며 나가는 삶, 이와 같은 삶이 복된 삶, 최고의 축복받은 삶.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그 복을 누려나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순간순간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나갈 때 그것이 간증하는 삶이요, 그와 같은 삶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와 같이 믿고 나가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미치지 않았는가?
어떻게 죄가 그렇게 금방 용서받을 수 있는가? 예수 믿는다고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가? 예수 믿는다고 사탄의 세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예수 믿는다고 창조주 하나님이 함께할 수 있는가? 도저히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데 그것이 기적이요. 그와 같은 것을 진정으로 깨달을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하여 미쳤다, 아, 미쳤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죠. 그런 것이 미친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거예요. 마귀가 우리로 하여금 미치게끔 만들어서 어둠의 세력에 미치게 하고 죄에 미치게 하고 세상 그 향락과 쾌락에 미치게끔 했는데 오늘 우리는 온전하게 회복되는 거예요. 온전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바로 믿고 나갈 때 오늘 우리의 삶은 온전해지는 삶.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고 또는 육신적으로 문제 있고 또한 여러 관계에 문제가 있었던 그 사람들이 예수 믿음으로 온전해지고 마음이 온전해지고 삶이 온전해지고 참 하나님이 만드신 그 형상대로 회복되어지는 그와 같은 축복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와 같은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미친 것처럼 보이는지 모르지만 미친 것이 아니라 온전한 것이다. 오늘도 이 축복을 늘어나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 또 베스도, 또 로마의 관리들 또는 시의원들 이런 사람들 앞에서 그가 복음을 증거하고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자신은 그 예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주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고 오늘까지 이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이와 같은 사명을 허락해 주셨다 하면서 이야기할 때 베스도가 바울에게 한 이야기가 뭐냐? 내가 미쳤다. 이십사 절 다시 한번 볼까요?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내가 미쳤도다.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오늘 여러분, 이 베스도가 바울에게 내가 미쳤도다, 네 학문 때문에 네가 미치지 않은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 좀 미쳐야 돼요. 예수님께 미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 사랑, 능력, 놀라운 계획, 이와 같은 것을 깨달으면 우리는 다른 것에 미치지 않고 오직 주님께 미치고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행복하게 사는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친 것처럼 보이는지 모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베스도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십오 절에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내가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 정말 우리는 참된 온전한 말, 그리고 이것이 진리요, 예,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꼭 필요한 말씀, 이것을 깨닫지 못하게끔 하는 것이 사탄의 작전이요, 이것을 믿지 못하게끔 믿은 척하면서 속게끔 만드는 것이 사탄의 작전인데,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확실하게 증언하는, 또한 간증하는 자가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그립바 왕에게 내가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으심과 부활, 이것을 얘기하는 것은 그저 숨어서 있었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공공연하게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와 같은 사건을 아그립바 왕이여 당신은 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선지자를 믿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복음, 죄사함 받는 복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음은 은밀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공공연하게 하나님의 큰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사건이죠. 그래서 전 세계 사람이 이것을 알아야 되고, 전 세계 사람이 이것을 믿음을 통하여 구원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 보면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 하는도다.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복음을 증거할 때 아그립바 왕 또 많은 관리들, 높은 사람들 앞에서 복음 증거할 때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래서 너를 택하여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나의 종으로, 증인으로 삼아줬다는 그 말씀이 생겨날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이 뭐냐? 우리로 증인 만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간증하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삼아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나를 구원하셨고 우리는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이다 라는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증언하고 그리고 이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살아가야 되죠. 이와 같은 이야기를 행할 때 아그립바 왕이 네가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끔 짧은 말, 짧은 말이라는 말은 또 다른 표현으로 얘기한다면 짧은 시간으로 나를 그리스도인 되게끔 하느냐 하는데, 오늘 여러분 예수 믿는 것 또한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것 긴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 내가 죄인이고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그리스도뿐이 없구나. 예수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믿고 그것을 깨달음이 오고 영적으로 그것이 깨달아졌을 때, 아, 내가 여지껏 어둠의 세력에 속았구나, 그것을 깨닫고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영적으로 깨달을 때 그 깨달은 말씀에 순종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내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그리고 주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옵소서. 나의 주가 되어 주십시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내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순간적으로 영접할 때 그 사람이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많은 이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서게 되면 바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내 영적인 모습이 깨달아지는 것이죠. 그런데 마귀가 그러지 못하게끔 자꾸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생각하게끔 만들고 또 많은 이론이 필요한 것처럼 만들지만 그것은 어둠의 세력의 작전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십구 절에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같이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아, 말이 많든 적든 나는 여러분들이 내가 결박된 것 외에 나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이 년 동안 가이사랴 감옥에 갇혀 있었던 사도 바울, 그들 앞에 정말 권력을 가지고 있고 권세가 있고 화려한 옷을 입고 위엄이 있는 그들, 아, 참 그들은 물질적으로나 지위적, 사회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것 자랑하는 이와 같은 이들. 그러나 그들 앞에 당당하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 당신들이 나처럼 됐으면 좋겠으면, 내가 결박된 것 외에 당신들이 나처럼 됐으면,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당당함, 그것은 믿음이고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또한 영생을 얻은 자의 당당한 모습이죠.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당당한 모습, 세상 사람들 앞에 꿀릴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돈 있고 세상 권세, 권력 가진 자 앞에서 우리는 당당하게 바울처럼, 여러분들은 나처럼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처럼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믿음과 담대함이, 또한 참 당당함이 있게 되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이들이 총관과 총독과 버니게와 함께하는 사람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나중에 삼십이 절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상소하지만 않았으면 석방될 수 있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죠. 즉 이들은 바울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결론을 내리죠. 그러면서 아그립바 왕은 그가 상소하지 않았다면 그를 석방될 수 있었을 텐데 안타까워하죠. 그러나 실제로 안타까워할 사람은 이 아그립바 왕이죠. 아그립바 왕이 오늘 이 기회에 예수를 믿고 영접했더라면, 놓치지 않고 예수를 믿고 영접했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아까운 거죠. 자기 자신의 자존심, 자기의 명예, 지위 때문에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미루는 이것이 안타까운 것이죠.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세상적인 권세, 권력 그 앞에 그 자신을 자랑하고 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옵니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질 때, 그 순간 예수를 마음속에 영접하고 받아들일 때 그 사람은 구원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복음, 이 복음을 우리가 믿고 담대하게 증거하는 자가 되며 사람들에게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담대하게 예수 믿는 우리들처럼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담대하게 살아나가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베스도가 바울에게 미쳤다 하는 정도로 정말 미친 것이 아니라 온전한 거요 바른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와 같은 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해지고 이와 같은 복음을 통하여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이 믿음을 바울이 갖고, 그리고 그들에게 나처럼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세상을 부러워하거나 세상을 참 침을 흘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당당하게 묶인 것 외에는 당신들이 나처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은혜를 주옵소서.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들이 복음을 놓치는 안타까움을 저희들이 아쉬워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 이것을 증거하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함, 모든 질병에서 아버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건강케 하여 주시고, 모든 더러운 생각, 아버지 세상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은 떠나게 하시고, 새 방언을 말하게 하시고, 아버지 무슨 독을 마시더라 해받지 아니하고 낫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와 같은 믿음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쁘고 자랑스러운 이 사실을 만방에 증거하며 복음을 전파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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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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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